백어택 케빈 Dig 성공. 주리치 공격 전환. 이번에 전광인 철핵이 성공합니다.
자, 지금은 의도적으로 길게 밀어쳤죠.
예, 오재성, 권준영, 전광인 뜹니다. 네트 커버 다음 플레이 되지 않았습니다. 선수들이 이번 시즌 단 한 번도 한국전력을 잡은 적이 없던 상황. 똑같은 파이프를 보여주는 전광인입니다. 그만큼 현대캐피탈 선수들에겐 자극이 많이, 많이 되지 않았을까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오늘은 뭐 오늘 블로킹을 위해서 이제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많죠.
예, 속공을 줍니다. 오버핸드 캐치 김정석, 전광인에게 블록아웃.
자, 속공을
서재덕 이 단 연결 때리진 못했습니다. 여우현, 이승원, 백어택 케빈 바로 다이렉트로 때립니다. 블록아웃 처리합니다. 자, 이제 승부는 두 점 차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승원 잡아냅니다. 언더핸드 토스로 전광인 길게, 예, 블록아웃 됐습니다.
자 이번에 터치아웃이죠.
오늘 공격 득점에서는 가뭄입니다. 현재까지 단 일 득점의 공격 득점, 서브 득점!
아, 서브에이스가 나오네요.
사 대 사 동점타를 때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분위기가 좀 대한, 저, 한국전력은 살아나는 거죠.
예, 적재적소에 나왔습니다. 전광인의 Serviceace. 윤동호의 서브, 권준영 빠르게 뜹니다. 후위 득점 성공하는 전광인입니다. 굉장히 빠른 후위 득점 전광인. 권준영, 전광인 직선.
아, 이번엔 좋았어요. 완전한 직선 공격이죠.
아, 오늘 전광인이 보여준 공격 중에 가장 임팩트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저런 볼이 나온다는 거는 확실하게 볼이 이제 길게 나오고 이 직선 코스가 나올 수 있는 볼이 살아있는 토스가 됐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예, 짧은 서브 오재성, 권준영, 퀵오픈 전광인 블록아웃. 이 단 연결 길었군요. 다이렉트 킬 권준영, 이번엔 전광인 길게. 여우현, 최태웅 뒤로 백시 블록아웃. 하지만 최종적으로 케빈 몸에 맞고 나갔다는 판정입니다. 블로킹 득점 십이 대 팔.
많이 나오고 또 생각지도 않는 범실이 많이 나오는 거죠.
예. 네. 자, 작전 타임을 요청한 뒤에 강력한 서브를 구사한 전광인, 서브 득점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박재영 선수 몸에 살짝 맞고 나갔죠.
예. 뛰기는 어렵게 느껴지긴 했습니다만, 자, 조금 불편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 사 세트 다시 출전하고 있습니다. 결국 세 번째 문을 두드린 끝에 득점을 뽑아내는 전광인입니다. 권준영, 퀵 오픈 전광인 못을 박습니다.
참 기분 좋은 공격입니다.
길었습니다. 다이렉트 킬 권준영, 전광인 블로킹 뚫고 갑니다. 또 흘러갑니다. 권준영 파이프로 득점 전광인입니다. 이십이 대 십구.
자, 이십사 득점째네요. 육십 퍼센트 넘는 성공률이 나오고 있어요.